될 것 같은 그런, 우리 이제 이렇게 정근할 때 이렇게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이렇게 하잖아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 정근을 하는 거는 그 이유가 내 마음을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그 정근을 하는데요. 집중해서 얻는 효과는 뭐냐면 내 안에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근할 때 우리가 이제 유의해야 될 것이 내 마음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막고 안으로 들어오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면 우리가 이제 숨을 들이쉬고 숨을 내쉬고 하는 것은 숨을 들이쉬면서 코 안으로, 목으로, 가슴으로, 배꼽으로 이렇게 숨이 몸을 통해서 쑥 들어오잖아요. 그것은 밖에 있는 기운이 몸으로 쑥 들어와서 내 안으로 쑥 들어와. 내 몸은 내 마음으로 보면 내 마음에 108가지 마음이 있고 그 중심에 나의 본성이 있어요. 그 중심에 그 어딘가 저 깊은 곳에 나의 본성이 있다고. 몸도 내 몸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팔다리로 만지고 느끼고 하는 이런 몸도 있지만 이 안에 내면에 있는 깊이 있는 제3의 몸이 있다고요. 우리가 죽고 나면 새로운 몸이 얻어지죠. 그걸 보고 중음신이라고 그래요. 몸이 사라지지만 몸이 죽고 나면 사라져. 그래가지고 화장해도 막 사라져. 이제 나랑 이제 이별하는 거지. 내 몸이 아닌 거예요. 죽고 나면 이제 내 것이 아니에요. 목숨이 붙어 있을 때는 내 것이지. 목숨이 떨어지고 나면 내 것이 아니니까 그 몸뚱아리가 불에 타든 물에 떠내려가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죽자마자 새로운 몸이 또 나타나. 그걸 보고 이제 중음신이라고 하는데 그걸 보고 또 영가라고도 그래요. 그 영가가 또 이렇게 인연이 다해서 49일이 지나고 나서 다음 생으로 넘어가면 그 몸으로 또 이렇게 대체가 되는데 그 다음 생을 받지 않으면 그걸 보고 구천을 헤맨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 것처럼 내 몸은 이 보이는 몸뚱아리만 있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몸도 있어요. 숨을 들이쉬면서 이렇게 코로 가슴으로 배꼽으로 쑥 들어간다는 것은 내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몸을 발견하는 거예요. 내 본래의 몸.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는 것도 밖으로 이렇게 눈에 보여지고 귀에 들려지고 생각되어지고 뭐 이런저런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아침에 일어났던 생각, 이따 오후에 뭐 해야 되지, 뭐 그런 생각들 있잖아. 뭐 싸웠으면 싸운 생각, 뭐 돈 생각하면 돈 생각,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 그런 생각들하고 냄새 맡아지는 거하고 맛보여지는 것들하고 그런 것들은 나의 기운을 밖으로 빼어 나가는 거예요. 나의 마음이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발견하지 못해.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면 그 마음, 밖으로 나가는 마음이 안으로 쑥 들어가서 마치 숨이 안으로 쑥 들어오듯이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면 내 안으로 쑥 들어가서 내 본래 마음을 만난다라는 거죠. 처음에 잘 안 만나죠. 아니, 오래돼도 안 만나지더라고. <laughs> 잘 안 만나죠. 내 본래 마음하고. 근데 내 마음들이 더 느껴지죠. 그리고 더 깊숙하게 아, 나의 본래 마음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불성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것에서는 물들지 않고 평등하다. 그거는 더러움과 깨끗함이 없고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어요. 그것은 위아래도 없어. 그것은 돈이 많고 없음도 전혀 작동이 되지 않아. 돈이 많다고 해서 내 안에 본성이 큰 게 크고 돈이 없다고 해서 본성이 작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누구한테 칭찬 들었다고 내 본성이 막 이렇게 더 커지고 누구한테 비난받았다고 내 본성이 더 낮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칭찬받든 비난받든 또 인정받든 무시받든 돈이 많든 적든 실패하든 성공하든 내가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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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 본래 마음으로 쑥 들어와서 그것과 하나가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면서 내가 알아차리려고 할 때, 사띠라고 그래요. 그걸 알아차리는 거고, 사띠 하려고 할 때 그것이 내 본성과 하나가 되는 그런 작용들이 일어나지. 그렇지 않고 지장보살도 안 하고 관세음보살도 안 하고 숨을 들이쉬고 숨을 내쉬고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러면 이제 뭐 하겠어요. 그러면 이제 끌려다니는 거예요. 내 안에 나 자신 속을 발견할 때 나는 중심을 잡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또 다음 생에 연결될 때까지 나는 중심을 잃지 않고 내 자신의 그 스타일대로 쭉 갈 수가 있어요. 병이 들어도 괜찮아. 나이가 들어도 괜찮아. 죽음에 임박해도 염라대왕을 만나도 괜찮아. 그리고 새 몸을 받아도 어떤 몸을 받아도 괜찮아. 왜냐하면 나는 나대로 내 본성이 있으니까. 그것은 물들지 않고 잊혀지지 않고 내가 느껴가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걸 모르게 되면, 안 하게 되면, 수행을 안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끌려다니는 거예요. 누가 칭찬하면 와 좋다. 누가 비난하고 무시받으면 화가 잔뜩 나가지고 <laughs> 돈 많이 생기면 와 어쩌다 통장 이렇게 많아졌지? 돈 없으면 실패한 인생 이러면서.
이렇게 돼서 막 이렇게 마음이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타인에게 상처 주고 시기 질투하고 그런 일들이 막 자주 벌어지고 그러죠. 그래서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면서 내 본래 마음으로 쑥 들어와서 다른 것이 들려지든 보여지든 관심을 갖지 말아야죠. 스님이 염불을 잘하든 못하든 같이 해주시면 너무 고마운 거고, 또 공양가이든 종무소든 북카페든 어디에서 좀 약간 이제 이렇게 이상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왜 저런 사람이 절에 다니지? <laughs> 하면서 왜 저런 사람을 스님이 일하게 하지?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것은 중요한 게 아니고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면서 내면을 보는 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든 가정 생활에서 가족 생활 뜻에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가족 생활이 뜻에 잘 안 맞고 힘들고 그러더라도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는 순간 그런 것들이 다 눈 녹듯이 사라지고 내 안으로 쑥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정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옛날에는 우리 처음에 제가 이제 90년, 91년에 출가해가지고 수도하면서 정근을 하는데 2시간씩 했어. 새벽에도 이제 제불하고 나서 1시간씩 정근해야 되고, 이제 사시에도 1시간 이상 정근해. 오후에는 2시간 해야 돼, 2시간. 2시에 들어가서 4시에 나오는데, 얼마나 졸립든지, <laughs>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해야죠. 그래가지고 할 게 없으니까 이제 그 향이 좀 길잖아요. 향이 얼마나 줄어드나, 줄어드나, 줄어드나. <laughs> 그리고 시계를 보면서 시계가 몇 분 지났네, 몇 분 지났네 이러면서 기도를 엉터리로 했어요, 그때는. <laughs> 그렇게 하면서 그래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정근 기도를 이렇게 많이 안 해요. 정근 기도도 30분 이상, 1시간씩, 2시간씩 사실은 이렇게 해야지, 기도 삼매에 들어서 내 본래 내 안으로 지장보살, 지장보살 5분만 하는 거하고 50분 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시간도 중요해. 집중력도 중요하지만 시간도 참 중요하거든요. 이게 또 그리고 집에서 혼자 하면 그만큼 효과가 또 크질 않아요. 또 사람이 한두 명 앉아가지고 하면 이것도 역시 효과가 별로 안 크고, 여러 사람하고 같이 예수님이 염불 해주고 지장보살하고 다 함께 하나가 된 목소리를 이렇게 하면 그 기운도 되게 이제 좋고 신심도 나고 해서 염불하는 맛이 굉장히 좋고 신심이 막 우러나요. 그래서 딴 데로 막 이렇게 마음이 흩어지지 않고 기도의 원력이 이루어져서 소원도 그렇게 되면 성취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걸 좋아해야 돼요.
그리고 또 이런 것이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고 병들고 그러면 이제 절에 좀 잘 안 나오게 되잖아요. 나이 들어서 허리도 아프고 어디도 아프고 하면 안 나오시더라고. 또 여긴 또 이렇게 계단 올라와야 된다고 또 <laughs> 이제 계단, 그래서 싫다고 힘들다고 안 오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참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며칠만 절에 안 다니고 이런 법문을 안 들어도 내 안으로 쑥 들어가서 명상을 하고 본성을 이렇게 보려는 이런 본성을 느끼려는 이런 시도도 안 하게 되고 막 이러는데, 또 절도 안 다니고 법문도 안 듣고 이러면 그냥 이제 이 절에 젊었을 때 많이 다는 이런 것들이 허망하게 되고 아무런 효과가 없게 되고 그래서 안타까워요. 여러분들이 원력을 세우셔서 아, 내가 죽는 순간까지 부처님을 여의지 않으리라. 내가 병원에 입원해 있든 뭐하든 어디에서도 부처님의 이런 수행법을 잃지 않으리라. 왜냐하면 이게 현실이에요. 중요한 거예요. 스님을 위해서 절을 <laughs> 다니라는 게 아니고요. 이게 내가 나이가 들어도 80이 되고 90이 되고 아야 해도 이렇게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는 그 마음과 그것을 하지 않고 텔레비 보면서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치매 걸리는지 뭐 귀가 잘 안 들리는지 뭐 이러는지 이러고 있는 거하고는 차이가 엄청 커요. 귀가 잘 안 들리든 치매기가 있든 그래도 지장보살, 지장보살 이게 이제 습관의 힘이라고. 내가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그게 이제 가속력이 붙어서 계속 진행될 수 있거든요. 근데 습관이라는 것도 우리 스님들 여기 다 알지만 안타까운 것은 연세가 많으신 노스님을 보면 예불도 잘 안 하고 뭐 뒷방에 계시는 노스님 말하는 거예요. 그냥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보살, 비구니 스님들은 할머니 그냥. <laughs> 할아버지. 아, 우리 자존심이 있지. 절에서 수십 년을 살고 평생을 살았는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80이 되고 90이 되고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 있으면 참 그게 참 그렇습니다. 그죠? 이게 나이가 90이 돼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하듯이 나무아미타불, 지장보살, 지장보살 좀 냄새나고 좀 이제 치매기가 좀 있어도 약간 성성한 이런 맛이 있어야지. 그거는 이제 우리 스님들뿐만 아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스님들은 절에 사는데도 나이가 들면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나이가 들면 이렇게 정신줄을 놓는 이런 것이 훨씬 더 많고, 역시 이 몸을 잃고 이제 사후에도 역시 더 심각하죠. 그때는 내가 정신을 차리고 지장보살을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정말 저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연의 끈을 끈끈이 해야 되는데, 아휴, 어떻게 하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속 인연이 돼서 10, 20, 30년 후에도 저를 만나고 40년 후에도 만나고, 또 우리 그 절에 또 다른 스님, 젊은 스님 또 오시게 해가지고 나도 그 스님한테 나 좀 해줘 라고 또 <laughs> 이제 그렇게 하고 해야 될 텐데. 그렇습니다. 인연이 참으로 오래 가면 좋겠어요. 내년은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임계, 임인계묘년인데요. 임하고 계는 이제 검은색을 말하고 물을 말해요. 임은 강물, 바닷물 같은 큰 물이고요. 뭐 이렇게 그 계라는 것은 맑은 물이에요. 맑은 물. 그래서 이 물이 생겨서 내년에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 내년이 되면 물이 맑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은 지혜를 주지만 물은 또 이렇게 있잖아요. 물은 또 검은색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왜 여러분들이 물을 뿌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소금까지 끼어 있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소금물을 끼워버리면 풀이 죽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물이 이렇게 임계로, 임인계묘년 이렇게 돼 있으면, 야, 이게 뭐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해당되는 게 물 한 바가지씩 맞는 거예요. 모두 다 물 맞는 거예요. 아니, 평상시에 메말라가지고 물이 필요한 사람이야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막 커나가고 성장해야 되는데, 이렇게 갑자기 약간 얼음물 같은 이런 거거든요. 꼭 필요한 물이면 참 좋은데 꼭 필요한 물인 사람은 한 30%일 거예요. 이 중에 한 30% 정도는 나한테 꼭 필요한 물일 거예요. 그래서 30% 정도는 내년에 굉장히 이렇게 괜찮고 잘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밑에는 인묘잖아. 이민계묘. 인하고 묘는, 인은 2월달이거든요. 양력으로 보면. 양력 2월달 추워요, 더워요? 얼음에서 이제 막 나와가지고 이제 추울, 막 희망이야. 이제 봄이 드디어 오는구나 희망인데 알고 보니까 꽃샘추위. <laughs> 희망인데 이제 한 번씩 얼음 강추위가 와가지고 그러니 이제 임인, 계묘 이렇게 되면 얼음물이고 이제 계묘는 조금 나요. 그런데 얼음물이다 보니까 한 70%인 사람들은 희망은 있는데 아 이제 잘 될 거야. 지금 좀 그러잖아. 이렇게 단계적 일상 회복이라서 희망이 있는데 아 이상하게 <laughs> 이상하게 자꾸 가다가 멈춰지고 가다가 2,000명, 2,600명, 3,000명이 넘었어. 자꾸 이러니까 가다가 멈춰. 아 이거 좀 안 되는데 이런 분위기가 이제 내년에도 희망은 있는데 뭔가 좀 그런 때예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묘진사오미 이렇게 나간다라는 것은 봄에서 여름으로, 그러니까 새싹, 새로 축년에 올해 이제 이렇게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 겨울에 이제 그 1월달, 2월달 싹을 틔우더라고. 벼에 이렇게 해가지고 벼를 싹을 틔우시더라고. 방에서 이렇게. 옛날 그랬어요. <laughs> 저는 농부의 아들이라서 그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방에서 이렇게 싹을 틔워서 뭘 하시더라고 보면. 그런 것처럼 싹을 틔우는 때가 올해하고 내년이에요. 그래 힘들어. 싹 틔우는 게 힘든 거잖아요. 집에서 그 방에 불 때 가면서 그러기 쉽지 않잖아 이게. 싹을 틔우는 것이 힘든 것이 올해 내년이는데 힘든 기간을 싹을 잘 틔운다면 여러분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렇다면 묘진사오미 이런 때는 이제 봄 여름으로 슉 가는 거예요. 그리고 천간과 지지가 모두 봄 여름이에요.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막 이래가지고요. 이렇게 뭔가 확 일어날 수 있는, 누군가에게는 확 죽는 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작년, 올해, 재작년 좋은 사람 여기 있었어요? 3년 동안 아, 나 오늘 대박 났어요 이런 사람 있어요? 대박 났으면 여기 안 왔겠지. <laughs> 대박 났으면 <laughs> 뭔가 답답하니까. 아니, 대박 났으면 안 왔겠다라는 말이 뭐냐면 바쁘단 말이에요. 대박 났으면 다른 일로 막 바빠가지고 절에 다닐 시간이 없어. <laughs> 근데 이렇게 3년 동안 참 이것도 저것도 답답하고 뭐를 됐어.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 중에 80% 이상은 앞으로 이제 운이 열렸다. 대운이 열렸다. 물론 이제 작년, 올해, 내년 준비가 잘 돼야 되겠죠? 준비가 잘 돼서 이렇게 하면 대운이 열렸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스님, 저는 직장도 없고요. 전 나이도 많고 아무것도 별로 하는 게 그냥 집하고 절밖에 모르고 집하고 사우나 절 이거밖에 몰라요. <laughs> 그러면 그런데도 대운이 열리나?
아니, 그런데도 대문이 열려요. 그런데 이제 먹는 거 조금밖에 못 먹지. 이제 <laughs> 좀 행복하고 말고 그런 거죠, 이제. 그러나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그럴 수 있는데 절에 다니는 사람은 안 그럴 수 있어요. 기도도 다 때가 있는 거라고. 잘 될 때 기도하면 2배, 3배로 더 뻥튀기 될 수 있는 거 알죠? 안 될 때 기도하면 디기디기 더디고 안 돼. 부처님이 없는 것 같아. <laughs> 부처님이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 안 될 때 기도하면 부처님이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는 게 없어. 하지만 안 될 때 그게 더 수행이라고. 안 될 때 기도가 더 잘 되는 거라고. 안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좋아지니까. 안 될 때 열심히 해놓은 것이 그 이후에 싹이 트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열심히 싹을 이제 씨앗을 심어요. 제가 이렇게 자주 얘기하는 것 중에 집안에 누군가 한 명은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 집안에 이제 있는 4인 가족이든 10인 가족이든 친척까지 다 해서 10인, 20인 가족이든 손주까지 다 해서 이제 10인 이상의 가족이 있다면, 그러면 모두 다 이렇게 정신줄을 잘 세워서 원력을 세워서 쭉 수행해 나가면서 일을 하면, 그러면 이제 훨씬 더 낫겠지만, 아예 조상님들의 업이라든지 전생의 업이라든지 이런 걸 소멸해 가면서 이렇게 일상생활 사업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하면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잖아. 그런데 이제 한 명이라도 집안 우리 10인 가족 한 명이라도 그거를 해내는 사람이 있으면 집안의 가업에 이제 내려오던 업을 소멸하고, 또 개개인의 전생으로부터 넘어오는 업들을 내 기도도 할 수 있지만 남의 기도도 해줄 수 있는 게 우리 부처님 기도법이잖아요. 타인을 위해서 기도, 우리 자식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주면 그 효과가 있다고 지장경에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 가족 중에 누구 한 명은 대표주자로 기도하고 이제 공덕을 짓고 업장을 소멸하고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된다. 가족이 어떤 사람은 이제 가서 공부도 하고 밖에 나가서 일하잖아요. 하루 종일 일하잖아. 아침에 이제 출근해서 저녁 늦게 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걸 보고 야, 되게 우리를 먹여 살린다고 고생한다고 그렇게 칭찬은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 정신적 생활, 정신적 지주가 돼야 된다. 밖에 나가서 내 일하는 사람은 이제 이렇게 정신적인 어떤 활동들을 안 해서 정신이 빈곤해, 빈약해.
어떤 마음의 자비심이나 여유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팍팍해요. 그래서 연세가 들고 그러면 정말 힘들어요. 그런 사람들도. 아무리 떵떵거리고 이렇게 대기업에 다니고 큰 사장님이고 뭐 그렇게 돈 많고 그래도 나이가 70이 넘고 80이 넘고 이러면 진짜 쪼잔해지거든요, 보면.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가 내 집안에 내가 대표주자야 라고 정신 이제 이렇게 마음 수행하고 업장 소멸하고 정신세계를 일궈가는, 내가 밖에서 돈 버는 거는 이제 집에 대주가 이렇게 대빵이지만 안에서 정신세계를 일구어 나가는 것은, 업장을 소멸해 나가는 것은 나야 라고. 그리고 70세가 넘고 뭐 이렇게 퇴직한 사람도, 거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을 갖는 게 꼭 다 좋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고 하면 아들, 딸들이 더 좋은 직장이나 더 좋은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수를 하지 않고 바른 생활을 할 수가 있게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돈 벌기라고, 물론 돈이 필요한 사람은 많죠. 다들 필요하죠. 돈 벌기라고 이렇게 가가지고 하루에 5시간, 6, 7시간, 8시간 일하고 50만 원, 이제 100만 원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나중에 병원비가 더 들어, 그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그 팍팍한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넓고 큰 마음을 자꾸 가지라고 이야기를 자주 하잖아요. 이렇게 마음의 본래 마음을 찾으라고 자꾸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맨날 맨날 문자를 보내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그 일기를 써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밴드에다 글을 맨날 맨날 올리고 하잖아. 잘 좀 읽어보시고 이렇게 마음을 좀 잘 가꾸는 작업을 합시다. 자, 오늘 이제 10월 보름날입니다. 동안거 날이에요. 동안거 날. 10월 보름날인데요. 오늘 마침 이제 우리 상딸기도도 회향하고 둥그런 달이 떠가지고 회향을 하면 저 달님이 온 세상에 우리의 공덕을 다 펼쳐주실 거예요. 그리고 회향해서 우리 이제 조상님들, 영가님들, 또 오늘 기제사포 지내시는 그런 영가님도 극락왕생 꼭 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에 전념합시다.